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들리세요, 여러분? 반갑습니다, 반갑습니다. 아, 굉장히 오랜만에 방송 키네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살짝 긴장이 되는데, 원래 멸망전까지 하고 제가 장기 휴방 하려 했는데, 이게 방송하다가 멘탈 잘 안 잡히고 약간 계속 멍 때리게 돼가지고 지금부터 휴방하는 게 맞겠다 해가지고 그때 급하게 결정했는데, 그때 가정사라고 말했었는데 사실 헤어지기도 했고 어, 서로 얘기해본 결과 그 약간 뒤에 인스타가 알려지고 하다 보니까 악성들 디엠 오거나 또 제가 휴방하면은 이제 뭐랄까 방송을 안 키면 더 피해가고 할 것 같아갖고, 그래서 원래 좀 지나고 저도 괜찮아지고 하면 장기 휴방 복귀한 다음에 그때 딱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어, 이렇게 말하게 됐네요, 여러분. 좀 쉬고 와서 방송 다시 열심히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좀 지나고 다시 공지 한번 할게요. 언제쯤 오겠다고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좀 쉬다가 약간 멘탈 괜찮아지고 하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또 어쨌든 감사해요, 다들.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, 여러분. 잘 쉬다 오겠습니다.